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이번 밸런스 패치로 스파이크의 커브볼 스타파워가 굉장히 크게 너프를 먹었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은 패치 전의 커브볼과 패치 후의 커브볼 두 개를 비교 분석해서 얼마나 안 좋아졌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패치 전의 커브볼이고 이게 패치 후 현재의 커브볼 모습입니다. 확실히 뭔가 좀 안 좋아진 것 같긴 하죠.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왼쪽이 패치 전이고 오른쪽이 패치 후인데 이 가시들이 이동하는 경로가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어 그냥 봤을 때는 크게 차이 없어 보이는데 라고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상대방들이 이 원 안에 있다면은 이 선에 조금만 걸치더라도 데미지를 입는다고 보시면 돼요. 패치 전의 커브볼은 brawler들이 이 선 위에 걸치기가 훨씬 쉽지만 패치 후의 커브볼은 같은 면적이라고 하더라도 이 선 위에 겹쳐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패치 전보다 훨씬 안 맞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게 어느 정도로 차이가 있냐? 이거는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바로 게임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브볼 스타파워 들고 지금 게임 들어왔는데 이 상자 먹는 거는 제가 볼 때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가까이서 때리면 이 휘어지는 이 각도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야, 이거 나 먹으면 안 되니? 나, 나 좀 먹자. 오케이, 나 먹고 저리 가라 파이퍼. 아, 방금도 그렇고 이거 예전 같으면 다 맞을 것들이 안 맞으니까 이 좀 플레이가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자, 공기지 채워주면서 야, 이거 봐, 안 맞는 거 봐. 보셨어요? 이 각도가 이 휘다가 말아가지고 이 들어가야 될 게 지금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니까요? 이거 봐, 잘 안 들어가. 어, 잘 들어가네? 아니, 방금 내가 잘 맞춰서 그렇고. 아, 저거 먹고 싶은데 셸리 잡고 싶은데 지금 파이퍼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그냥 안전하게 요거 먹으면은 개꿀. 자, 요거까지 먹으면 네 개 됐어. 네 개면은 야, 이거 위에 셸리 압박할까? 이 셸리 잡기 편하거든요. 스파이크가 셸리 또 은근 카운터라서. 어우, 야, 이거 봐. 야, 안 맞는 거 봐, 안 맞는 거 봐. 와, 진짜. 야, 셸리나 잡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니타야, 좀만 기다려봐. 내가 셸리 잡아줄게. 자, 오우, 야, 궁 쓰고 한 방? 그렇지. 야, 내가 니 살렸다. 어? 내가 너 살렸지만 야야, 은혜를 이렇게 갚는다고? 기다려봐. 어, 너도 내가 저 세상으로 보내주겠어. 아, 밑에 파이퍼. 아, 야, 이거 선인장. 그렇지. 야, 선인장이 역시 어, 선인장은 위대해. 아, 나, 나 근데 잠수함 로보 스킨 아닌가? 모르겠다. 어쨌든 원조는 선인장이니까. 궁 쓰고, 아, 도망가버리네. 아, 야, 이러면은 자, 세 명 남았고 데릴? 데릴 파이퍼. 그래, 데릴 먼저 잡고. 아우, 야, 저걸 도망간다고? 야, 야, 파이퍼가 지금 한 개도 안 먹었는데. 돌지마, 돌지마, 돌지마. 어, 저리 가고. 한 대 때려주면서. 야, 이거 파이퍼는 그냥 잡을 것 같은데. 아우, 야, 근데 아프다. 와, 야, 잠시만, 너무 아픈데? 야, 백삼십오? 일로 와봐. 잘 가고, 빠이염. 야, 이게 안 맞는다고?
야, 이게 안 맞는다고? 이거 방금 맞을 각이었는데? 야, 저, 쟤 겁도 없이 저러는 거 봐. 야, 야, 이게 안 맞는다고 지금? 야, 야, 잘 가. 야, 이게 안 맞아? 야, 잠시만, 이거 너무 안 맞는, 야, 이거 너무 안 맞는 거 아니야, 솔직히 인간적으로? 와, 이거 해보니까 여러분들 진짜 심각합니다. 그 패치 전하고 비교했을 때 너무 안 맞아요. 야, 일로 와봐. 한 대, 두 대, 세 대. 아, 이거는 그러니까 정통으로 맞추면 이렇게 데미지가 잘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정통으로 안 들어가고 이 까시만 데미지가 들어갈 때 진짜 너무 안 맞습니다. 야, 이렇게 안 맞으면 그냥 이거 커브볼 스타파워 드는 의미가 없을 정도거든요? 따뜻한 햇살 스타파워 들고 말지. 아, 이 커브볼 메리트가 없어요. 커브볼이 아니고 직구예요, 직구. 이름 바꿔야 돼. 이게 무슨 커브볼이야. 야, 커브볼이 뭐 이렇게밖에 아니여. 이 스타파워 이름 직구로 바꿔야 됩니다. 이 정도면 직구죠? 자, 오케이, 오케이. 공 깔아주고 때려주고. 오케이, 잡았어. 됐어. 자, 여섯 개 먹었고. 자, 일로 와봐. 아, 대릴 좀 무섭긴 한데 이번엔 대릴 버프 먹어가지고. 자, 이렇게 원래 때리면은 아, 피해버리네. 야, 이렇게 난사하면은 어쨌든 궁게이지 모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궁게이지도 안 모이네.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다 보니까. 일로와봐. 궁게이지, 궁게이지, 궁게이지 셔틀 좋았고. 이게 확실히 정통으로 들어갈 때가 아니면은, 오야, 잠시만, 잠시만. 와, 야, 스파이크 데미지 근데 작살난다. <laughs> 야, 방금, 방금 레온 들어서 죽는 줄 알았는데, 야, 이거 정통으로 맞으면 데미지 야작나죠? 근데 이게 문제가 정통으로 못 맞췄을 때야. 이거 봐. 어, 쟤는 커브볼 아니네? 쟤는 따뜻한 햇살인가 보다. 야야, 이거 잠시만, 이거, 야, 이거 내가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커브볼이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면은. 야, 이정, 이거 별 차이가 없어. 조금 차이 있나? 야, 저게 더 위협적인데? 어, 이 정도면은 그냥 따뜻한 햇살 스타파워가 더 개이득인 부분? 자, 때려주고. 야, 이게 안 맞는다고? 야, 이거 진짜 맞추기 너무 힘들다. 야, 잘가. 그렇지. 아우, 야, 체력 차는 거 봐. 따뜻한 햇살 스타. 와, 야, 저게 훨씬 좋아 보인다. 야, 야, 이거 빗나가는 거 실화니, 이거 지금? <laughs> 여러분들 지금 빗나가는 거 보이세요? 아, 이거, 이거 들어가고, 이거 정통으로 맞으면 들어가고. 이게 지금 까시만 그 데미지 딱 넣었을 때 일단 너 잡아야겠어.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거 같지? 이거 봐, 이거 다 안 맞는 거 같아요. 어, 잡았고. 자, 자, 이렇게 되면은, 야, 저리 가, 저리 가. 궁 쏜다, 궁 쏜다. 저리 안 가냐? 저리 가라. 어, 궁 쏜다. 아, 진 좀 그만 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니들끼리 싸우고, 궁 깔아주고, 정통으로 때려야 돼. 그래, 정통으로. 야, 정통으로 안 때리면 데미지 거의 안 들어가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따뜻한 햇살 스타파워 들고 왔어요. 커브볼 말고. 이 커브볼 보니까 너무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엔 따뜻한 햇살 스타파워 들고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봐. 이거 거의 피하는 게 차이가 없어. 이거 봐. 어, 좋았고. 저리 가, 저리 가 좀. 먹자야. 먹자. 궁 쓰고. 아, 이게 아닌데. 궁, 궁 왜 이렇게 나가니?
오, 어쨌든 게이득. 제 체력 차는 게 그래도 이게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커브볼 스타파워의 메리트가 딱히 없다면은 그냥 이 따뜻한 햇살 스타파워가 훨씬 좋아요. 여기 있는 거 봤는데, 그치? 저기 있지? 여기 봐, 데미지 봐. 궁 쓰고 체력 채우고. 야, 이게 훨씬 좋네. 어? 체력 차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거 이거 커브볼 망했는데 이 정도면은? 이거 기존 공격보다 커브볼 들었을 때가 더 안 맞는 것 같아. 야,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느낌이? 커브볼이 더 안 맞는 느낌이고 이게 오히려 더 잘 때리는 것 같은데? 때려주고 때려주고. 이거 봐, 데미지 이거 훨씬 잘 들어가. 궁 쓰고 잘 가고. 자자자자, 야, 이게 훨씬 잘 들어가네 데미지가. 어? 자, 콜트 몰아줍니다. 야, 여덟 개 먹었으면은 이거 압박만 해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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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거기서 빨리 나와. 어? 야, 거기 숨어있다고 뭐 괜히 독가스 오는데 빨리 나와. 궁 쓸 거 아니야. 궁 쓸 거. 궁 쓸 거 아니야. 어? 한 대, 두 대. 그렇지, 잘 가고. 자, 세 명 남았습니다. 이거 훨씬 좋네 이거. 이게 체력이 차는 게 되게 커요 여러분들. 체력이 팔백씩 차기 때문에 이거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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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우, 야, 근데 진짜 안 맞는다. <laughs> 어, 잘 안 맞네. 아, 옛날 커브볼이 그립다 진짜. 그때 대충 때려도 그냥 다 맞았는데. 그쵸? 야야야야야야, 저리가 저리가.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칼 왜 그래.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야, 나 아홉 개 먹었거든? 야, 잠시만, 니네 나 설마 나, 나 먼저 잡으려고? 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 야, 어, 얘네 보소? 아, 얘네 보소. 도는 거 보소? 야, 잠시만. 아, 야, 이거 좋지가 않아. 일로 와봐. 이거 압박해야 돼. 이거 칼 압박해야 돼. 이거 가만히 있으면은. 자, 무빙으로 피해주고. 야, 이거 여차하면 궁 쓰면서 체력 채워야 되는데. 궁 쓰고 이렇게 궁 쓰고. 아우, 야, 잠시만. 야, 운석 실화니? 야, 야, 체력 채워야 돼. 체력 채워야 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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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아니다. 자, 다시 한번 따스한 햇살 스타파워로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커브볼보다 지금 이 스타파워를 쓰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쵸? 이 궤적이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 기본 공격이랑. 자, 때려주고. 야야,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한 방, 어, 빛나. 한 방이면 끝날 것이. 일로와 일로와. 궁 쏜다. 궁 쏘고, 그렇지. 아, 근데 오토 궁 하니까 상자로 날아가는 거 실화니? <laughs> 자, 체력 어쨌든 금방 찾고. 까마귀? 까마귀야 뭐 스파이크 바바 아니겠습니까? 야, 뭔데 이거? 쟤 왜 죽니? 어, 죽으라고 때린 공격이 아닌데 죽네. 자, 어쨌든 너무 좋고. 자, 저기 대릴, 오케이, 대릴 받고. 자, 자, 자. 오야, 오지마 오지마. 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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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 야, 궁 내. 어, 야, 이거 위험했다. 야, 야, 잠시만 잠시만. 야, 궁을 어, 내 앞에다 썼어야 됐는데, 아, 이거 내가 체력 채우면서 싸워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순간적으로.
이 본능적으로 상대방한테 날려가지고 쉽지가 않네. 자, 때려주고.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어, 오지마 오지마. 어차피 쟤 못 잡아요. 저 리코 잡기 힘들고. 자, 압박만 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압박하다 보면 위에 한 명 있어가지고 양각 궁 쓰고 한 대, 두 대, 세 대. 잘가. 야야, 이게 안 잡힌다고? 아, 야, 잠시만. 아, 야, 궁 날렸다, 야. 아, 너무 아깝고. 자, 리코. 아, 리코가 와, 진짜 깔짝깔짝거리는데 굉장히 짜증나죠? 야야야야야, 잠시만. 야, 커브볼이면 잡았을라나 이거? 잘 가고. 오케이. 선인장 선인장 선인장. 그렇지, 인장이 인장이 나의 친구 인장이 좋았고. 역시 선인장 좋았고. 야, 야, 이거 인장이 든든하고, 어? 완전 든든한데? 좋았어. 야, 레온 궁 썼다. 야, 궁 썼어, 궁 썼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레온 어디야, 어디 어디? 이쪽인가? 이쪽인가? 어디 어디? 어, 이제 궁 풀렸을 텐데. 어, 다행히 제 쪽은 아닌 것 같아요. 레온 무서워. 궁 쓰면은 무조건 빼야 됩니다. 야, 쟤도 궁 있다. 아, 야, 쟤도 궁 쓸 것 같은데? 야, 야, 궁 썼니 너도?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 어디야? 무서워 죽겠어, 무서워. 궁 썼니 설마? 없어 없어. 어디야? 야, 없다 없다. 궁 썼다, 궁 썼다. 야, 궁 썼어, 궁 썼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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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대릴? 야, 대리라. 쟤 먼저, 쟤 먼저. 저 레온 먼저, 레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레온 잡아줄게. 가만히 있어. 그래 그래. 숨만 쉬어, 숨만 쉬어. 가만히 있어. 아이고, 네가 잡아준다고? 아이, 그럼 고맙지. 어? 그럼 고맙지. 아이, 가만히 있으면 내가 잡아줄라 했는데 덕분에 너무 쉽게 이겼고. 자, 여러분, 오늘 제가 패치 후에 커브볼 스타파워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 스타파워가 없을 때랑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따뜻한 햇살 스타파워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스타파워 이름 직구로 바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